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불교대학은 들으면 들을수록 지혜가 쌓이고 복이 되는 방송입니다. 생활법문, 염불독송 좀 많이 들으십시오. 예, 그리고 주위에 공유, 구독 권선해 주신다면 부처님 정법을 포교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의 내용은 집안에 부처님이 계신다, 그런 내용들입니다. 예, 당나라 때 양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일찍부터 불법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때마침 무제보살이라는 사람이 불법에 능통하다는 소문이 들려 찾아가 뵙기로 하였습니다. 가는 도중에 음식점에 들러 간단한 요기를 하고 있는데 노인 한 사람이 양보에게 어디로 가는 중인가 하고 물었습니다. 양보는 무제보살이라는 훌륭한 선지식이 있다길래 사천으로 그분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러자 노인은 다시 물었습니다. 그분을 만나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가? 이에 양보가 불법을 깨쳐 붓다가 되고 싶어서 찾아갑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러자 노인은 끌끌 웃으며 말했습니다. 붓다가 되고 싶으면 부처님을 만나서 그분을 스승으로 삼으면 될 일이지 어째서 그 먼 사천까지 가서 보살을 만나려 하는가? 보살을 만나느니 부처님을 만나는 게 좋지 않겠는가? 그 말을 들은 양보는 반색을 하며 어르신, 그 부처님 계신 곳이 어딘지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노인은 대답하였습니다. 지금 빨리 집으로 가보세요. 집에 가면 이불을 두르고 신발을 거꾸로 신은 분이 있을 것이요. 그분이 부처님이요. 양보는 노인이 보통 분이 아님을 느끼고 걸음을 되돌려 부지런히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이미 밤은 깊어버렸습니다. 양보는 살인문을 흔들며 어머님, 어머님 제가 왔습니다 하고 고함을 지르자 어머니가 반갑게 뛰쳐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옷도 입지 않고 이불을 두른 채 신발은 거꾸로 신고 있었습니다. 이에 크게 깨달은 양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불재가중, 부처님은 집안에 계신다.
어머니의 진심, 참마음, 그것은 곧 불심, 부처님 마음입니다. 자식에 대한 조건 없는 마음, 그 자비심이 곧 관세음보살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크게 성스러운 자비의 어머니, 대성자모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크게 보면 아버지의 마음도 그럴 것입니다. 예불문에 사생자부, 온 생명체의 자비로운 아버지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아무튼 부모님은 곧 부처님입니다. 한 번 더 듣고 사색해 보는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제가 늘 말씀드리는 케이붓다 빌리지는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예, 회주 스님과 함께하는 주말 행선법회가 매주 일요일 오후 한 시에 열립니다. 예, 일요일 오후 한 시입니다. 큰 법당 마당으로 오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케이붓다 빌리지 감포도량 평화성취 대와불 몸속법당 극락세계 체험법당은 토요일과 일요일에 문을 엽니다. 예, 토요일과 일요일에만 문을 엽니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예, 끝으로 발보리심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관세음보살.